자, 어떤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예, 질문을 했어요. 어, 저는 이 질문을 보면서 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나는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나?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영생에 관해서 관심이 있나? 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영생에 관해서 관심이 있으신가요? 어, 이 관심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고 또 예, 그것을 위해서 예, 노력하고 계시나요? 그냥 저 자신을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어, 나는 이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나 생각해 보니까 그냥 저의 관심은 그냥 오늘 뭐 별일 생기지 않고 걱정할 일 생기지 않고 또 예, 몸 아픈 거 예, 아프지 않고 그저 만족하며 오늘 하루 걱정 없이 그냥 예, 별일 없이 그냥 만족하며 살아가는 거, 예, 그런 것에만 지금 내가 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 않나. 예, 우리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 우리는 영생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영생에는 전혀 관심 없이 그냥 오늘의 만족에만 관심 가지며 살아가는 그런 불신앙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영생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삼십 절 끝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들 영생, 지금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결론이 뭐냐면 현세에 대해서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대해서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하는 이 현세와 내세를 함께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현세와 내세를. 여러분 영생은 예, 영생은 내세에 대해서만 어, 생각하는 것이 영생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세에 있어서도 우리가 함께 누려야 될 것이 바로 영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영생은 죽어서 가, 죽어서 얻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오늘부터 우리는 영생의 삶을 누리, 누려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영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관심이 있는 게 바로 현세죠. 바로 오늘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뭘 얻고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가야 영생의 삶을 누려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오늘 관심이 있는 것일 겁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말씀에 우리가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자, 이 말의 뜻이 뭘까요? 자, 여러 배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물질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물질을 받아서 내가 행복을 누려나가는 것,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데, 단지 많은 것을 갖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행복할까요? 예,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어떤 사람들은 적은 물질을 갖고도 만족하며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자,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많이 가져도 예, 행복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많은 것을 가졌는데 또 더 많은 것을 예, 가지려고 욕심부리는 사람들은 결국 예, 그 가진 것으로 인하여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죠. 그랬을 때 여기서 많은, 어, 여기서 여러 배를 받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양적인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인 것을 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적게 받든 많이 받든, 예, 자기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든 적은 것을 갖고 있든 간에 상관없이 정말 그 삶에 만족하며 그 삶에 기쁨을 갖고 있는가. 예, 기쁨이 있다면 예, 많이 받든 적게 받든 그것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여러 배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각자 각자가 예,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예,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예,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생은 바로 내가 오늘 기쁨을 누리며 그것을 영원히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현세 여러 배를 받아서 그 질적인 예, 여러 배를 받아서 내가 기쁨과 행복을 예, 누리며 내일도 모레도 또 앞으로 영원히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인 것이에요.
자, 그랬을 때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영생은 어떻게 받는 것이냐? 아니, 반대로 영생, 에, 이 영생을 받으려 할 때 우리가 잘못, 어, 잘못 얻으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서, 어, 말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십계명을 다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나는 다 지켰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다 지켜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에게 한 가지가 부족하다. 뭐냐면 너의 그 모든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갑자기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왜? 재물을 놓지 못하는 거죠. 결국 이 사람은 영생을 어떻게 얻으려고 했어요? 십계명이라고 하는 그 계명을 자기가 다 지켜 행하는 그 행위로서 영생을 얻으려고 했어요. 그 행위로서 자신의 기쁨, 그 영원한 기쁨을 누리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한 가지에 걸려버렸어요. 뭐예요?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라고 하는 그 행위를 예수님께서, 어, 시켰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따를 수 있었어요? 따를 수 없었어요. 결국 예수님이 말씀하시려는 것은 무엇입니까? 행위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행위의 노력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기쁨, 그 기쁨의 영원함, 이것을 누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요. 예, 영생은, 영생은요, 행위로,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자, 또 무엇으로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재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예, 재물로, 자신의 재물을 갖고 그 기쁨을 누릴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행위로도, 행위의 노력으로 우리는 그 영생, 그 기쁨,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없다. 또 재물, 예, 이런 것들, 예, 재물이 내가 많아야 내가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 그것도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무엇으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까? 이십칠 절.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제, 예, 여러분 무엇이에요? 인간의 행위로도 영생을 얻을 수 없고 재물로도 영생을 얻을 수 없고, 그러면 무엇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무릇 사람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하실 수 있느니라. 예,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얘기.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 예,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만이 우리가 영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이십구 절에서 더 설명이 되어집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예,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집, 아내, 형제, 부모, 자녀. 자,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버리라라고 하는 것은, 예, 이, 이들을 다 버리고, 어, 이 버리고, 어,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들보다 더 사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내가 사랑하는 집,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형제나 부모나 자녀보다 누구를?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아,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영생의 기쁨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지 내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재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세상 사람들은 돈이 많아야 자기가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돈은, 돈 버는 일에 집중을 합니다. 예, 돈 버는 일에 집중해요. 돈에 의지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깨지고 자녀들이, 예, 어긋난 길로 나아가게 되어지고, 예, 인격이 무너지고, 예, 인성이, 예, 예, 인성이 무너지고 등등의, 예, 그 돈을 의지함으로 돈이 행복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예, 돈에 의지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그 사랑이 식어져 가고 망가지고 세상이 더 범죄 속에 빠지게 되어지고, 예, 그러지 않습니까? 예, 아니라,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행위로도 안 되고 재물로도 안 되고 다른 것으로 안 돼요. 진정한 기쁨, 그 기쁨의 영원한, 영원한 것, 그 영생은 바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에게 채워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맨 앞에 내가 사랑하는 것들, 사랑하는 것들에 그 맨 앞에 누구를 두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맨 앞에. 예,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돈을 벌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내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예, 그 모든 것을 행하여 나가는 그런 하나님을 일순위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에 진정한 기쁨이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영원히 지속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생. 하나님을 일순위로 여기며 그분께 내 삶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나가신 것을 믿으면서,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 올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닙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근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두 가지 믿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 계신 것을 믿는 거예요. 또 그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뭘 주셔요? 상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 주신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믿으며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도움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신다. 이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을 이끌어 나가시고 나의 아픈 것을 낫게 해주시고 나의 마음에 상한 것을 치유해 주시면서 내 앞길을 책임져 나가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이 와요? 평안이 와요. 그 안에 기쁨이 채워져요. 안심하게 되어져요. 이 삶을 누려나가는 게 바로 영생이에요. 그게 영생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그 영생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제 마음이 초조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서 자꾸만 초조해져요. 안 되면 어떡하나, 이거 못하면 어떡하나, 이런 초조함으로 살아가는 저 자신이 뭐예요? 영생을 놓쳐버린 거죠. 예, 나 오늘 나에게 임하는 그 영생이 있는데 그 영생을 놓쳐버린 거예요. 왜 이런 초조함 가운데 살아가죠? 하나님을 놓친 거죠. 하나님, 하나님보다 내 근심을 앞에다 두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영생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영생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영생을 누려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생명 다해서 끝나면 내세의 영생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죽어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과 내가 동, 함께 동행하여 나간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해 나간다면 그것이 바로 예, 영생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누리면서 그 기쁨 가운데서 그 만족 가운데서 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